구름아, 비켜줘.
구름이가 번개처럼 일어나서 동철의 손목을 살짝 물었습니다. 이번엔 배낭 끈을 입으로 물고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구름이가 이러는 이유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손전등을 들고 나가본 동철의 눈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새끼 강아지 한 마리가 벌벌 떨고 있었어요. 강아지를 품에 안았습니다. 구름이는 빠르게 자랐어요. 하지만 평범한 개는 아니었습니다. 구름이가 갑자기 지하실로 달려가서 짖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날 밤 태풍이 몰아쳤고 지상층이 침수됐습니다. 만약 구름이가 지하실로 유도하지 않았다면 큰일 날 뻔했어요. 철수가 숨을 헐떡이며 뛰어들어왔어요. 철수는 가방에서 화려한 팸플릿을 꺼내 테이블에 펼쳤습니다.
지리산 등반 꼭 같이 가자.
철수의 말에 동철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저씨가 하루만 다녀올 건데.
다음 날부터 구름이의 이상한 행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구름이가 밤새 잠들지 않고 집 안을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 구름이의 눈빛이 달랐어요. 마치 무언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다는 듯이요.
드디어 오늘이구나.
동철이 일어나자마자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구름이가 등산 배낭 앞에 딱 버티고 앉아 있었거든요. 동철이 배낭을 들려고 손을 뻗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동철의 손목을 살짝 물었습니다. 이번엔 배낭 끈을 입으로 물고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 그렇게 얌전하던 구름이가 왜 그러죠? 평소 거의 짖지 않던 구름이가 이렇게 큰 소리를 내는 건 처음이었어요. 동철이 어디로든 움직이려고 하면 앞을 막아섰습니다. 동철이 택시에 올라타는 순간이었어요. 뒤에서 심장이 찢어질 듯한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구름이었어요. 구름이가 전력 질주로 택시를 쫓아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구름이가 거의 동시에 역 광장에 도착한 것이었어요. 헉헉.
구름아, 제발 비켜줘.
승객 여러분께서는 서둘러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철의 마음이 무너져 내렸어요. 마침내 기차가 출발했습니다. 그제야 구름이가 일어났습니다. 동철에게 다가와서 머리를 비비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75년 만에 첫 여행이 이렇게 무산되다니. 하지만 이상하게도 구름이를 원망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제야 평소의 온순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3시간이 지났을 때였어요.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긴급 속보 알림이었어요. 충격적인 뉴스가 나타났어요.
지리산 등반 중이던 부산 노인회 일행 급작스러운 산사태로 8명 중상.
정말 다행이야. 나도 갔으면 생각만 해도 끔찍해.
동철은 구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